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는 어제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성실하심으로 예수님이 역사 속으로 들어오시도록 그 언약을 성취하신 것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성실하신 하나님이 또 어떻게 그 탄생부터 또 예수님의 사역까지 이어가도록 하시는지 그 부분을 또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게 되면 저희들은 그 사랑을 통해서 저희들 가운데 임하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부분을 같이 확인하면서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을 받은 자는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것에 대해서 같이 나누는 복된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지금의 저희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계획과 섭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하나님, 지금의 상황 속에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는 그 과정의 한 부분을 보게 됩니다. 그 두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물론 이 마리아가 전면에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심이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 잉태된 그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요셉이 당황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약혼했다라는 말은 유대인의 약혼은 결혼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여 동안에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 남편과 또 아내로서의 책임을 지어야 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그 시기에 간음을 하면요, 결혼한 여인이 간음한 것과 똑같은 그러한 취급을 받게 되는 것이죠. 돌로 쳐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스토닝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이 유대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돌로 치는 그런 영화의 한 장면을 봤는데요. 실질적으로 유대인들이 돌로 치는 장면은 정말 잔인합니다. 그러한 일을 이 마리아가 당할 것 같아서 요셉이 오늘 말씀 가운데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다 알지 못하도록 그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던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 요셉을 설명할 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의롭다는 말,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죄가 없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려고 하는 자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한 사람 할 때 그 온전한이라는 그 말뜻 속에는 그것이 완전하다는 의미보다는 그 온전함을 향해서 달려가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바로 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말도 바로 요셉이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마리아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만 말씀을 지키려고만 하는 외식을 하는 자가 아니라 실질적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요셉에게 하나님이 또 성실하게 개입하셔서 하나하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결코 마리아가 부정을 저지른 것이 아니다라고 설명해 주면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뜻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오늘 말씀 가운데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성령으로 잉태됐고요. 또 예수다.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다. 그리고 또 이것은 선지자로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선지자로부터 꾸준히 예언해왔던 그 예언이 성취된 것이다. 마지막으로 23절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장막 가운데 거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가운데 더욱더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친밀히 거하시기 위해서, 관계와 교제를 하기 위해서, 우리와 동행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이러한 설명들을 다 듣고 나서 충분히 이해하고 또 깨닫고 마리아를 데려와서 마리아가 무사히 예수님을 탄생할 때까지 마리아를 보호해주고 있는 장면이 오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장면을 통해서 저희들은 두 가지를 봅니다. 하나님이 성실하게 요셉에게도 변함없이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과정들을 설명해 주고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그 요셉은 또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완성해 가고 있는 아름다운 그 예수님의 탄생이 그려지고 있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성도님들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어떤 부분을 묵상하셨습니까? 세 가지 관점이 크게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요셉의 관점, 또 하나는 마리아의 관점, 또 하나는 그 요셉과 마리아를 주관하고 이끄시는 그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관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선 이 요셉의 관점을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요셉은 배가 부른 마리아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긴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긴 믿지만 실제적으로 그런 마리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또 주위의 그런 따가운 시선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것을 대처해야 되고 그것을 감당해야 될 그 요셉의 실제적인 삶은 참으로 또 힘들고 어려웠으리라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그 속에서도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이런 부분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그 속에서 흐르고 있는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이 경험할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흐르고 있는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저희들이 또 문제를 읽어가면서 또 저희들 삶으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는 어떤 상황에서 예수님을 잉태했습니까? 예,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죠. 마리아의 임신을 알게 된 요셉은 또 어떻게 반응합니까? 요셉은 또 그것을 알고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그래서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볼까요? 요셉은 왜 마리아의 관계를 조용히 끊고자 합니까? 두 가지 관점에서 요셉은 그러한 결정을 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의로움이죠. 어떻게 하면 이 1년여 동안에 자신이 부정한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또 지킬 수 있을까라는 그런 관점이겠죠. 또 하나는 마리아를 위해서죠. 마리아가 당할 그런 여러 가지 환난을 요셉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율법적인 그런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가만히 끊고자 한 겁니다. 저는 요셉을 보면서요, 요즘 시대에 이런 사람이 정말 필요한 거 아닌가.
자기 스스로도 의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또 그 의를 지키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을 기꺼이 배제하고 자신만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끊임없는 배려와 긍휼함도 잊지 않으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사랑을 또 그대로 실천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 이것이 진정한 의로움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님의 삶 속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요셉을 통해서 또 작은 예수를 미리 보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저희들 삶에 이러한 사람들이 많다면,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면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고요. 그 작은 예수의 실천을 통해서 우리 사회는 참으로 놀랍게 변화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이 요셉을 통해서 또 다른 작은 예수의 삶을 꿈꾸게 만들고 있습니다. 느낀 점 보겠습니다. 개인의 의를 지키는 동시에 긍휼 베풀기를 잃지 않은 요셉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오늘 요셉을 보면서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요셉에게 흘러왔구나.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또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마리아를 사랑으로 배려하고 그를 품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사히 탄생하도록 이끌어주는 또 복음을 이끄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이 지금 저희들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그 성실하심과 사랑하심이 저희들에게 흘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배려하고 이웃에게 긍휼하심을 나타낼 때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는 또 작은 예수들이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그런 주인공들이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러한 주인공다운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들어와서 이젠 그 말씀 가지고 순종하면서 헌신하면서 이웃을 사랑할 때 그래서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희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저는 이제 마태복음에서 펼쳐지는 그 예수님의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사역들, 병자를 치유하고요, 상처받은 영혼을 싸미어주고 그들을 다시 회복해주는 이런 놀라운 회복의 역사들이 저희들이 복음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그곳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복음의 능력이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요셉이 이끌어가는 이 놀라운 탄생의 이 요셉의 주인공 같은 역할들이 이제 저희들 삶 속에서도 계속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을 통해서 바로 저희들이 요셉과 같은 주인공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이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그곳에서 놀라운 작은 예수들이 세워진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저희들이 요셉입니다. 주인공으로서 오늘 하루 작은 예수들을 세워가며 또 그곳에 복음의 역사들이, 능력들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것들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일 또 말씀 묵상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